오, 왔다.
오케이.
지금 왔어. 오, 친구도 화살 쏘는 중. 친구야, 지금 뭐하니? 놀면 뭐야!
헤헤. 놀면 what? What?
야, 쟤네들 나만 공격해. 아니, 같은 팀인데 쟤네들 나 방해해요.
그래?
네. 진짜, 진짜 이상한 거.
이상한 애들이네.
진짜 복수를 한번 해줘야 돼. 진짜 TNT를 100개를 걔한테 팍 해갖고 빠바바바바바 해갖고 계속 죽는 거야.
오. 친구 겁나 맞추죠.
친구를 겁나 없앨 거야.
친구 안녕. <laughs>
붕어빵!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줘. 안녕하세요, 붕어빵입니다.
안녕하세요, 붕어빵입니다.
오늘은 배드워즈란 게임 해볼 거예요.
이거 왜 안 들어가집니까? 아, 이렇게?
메시지. 저는 TNT 제한지.
한정시간 모드 TNT.
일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 처음에서 모르겠어요.
뭐요?
네.
전쟁하는 거예요. 뭐죠?
Bed Wars 하면 침대 전쟁 아니에요?
배드워즈. 배드워즈. 근데 요거 TNT 전쟁. 저는 들어갔어요.
아빠 들어가고 있습니다. 맞네. 침대 전쟁.
근데 요건 TNT 전쟁이에요. 요번 거는 좀
3초. 블루 대 옐로우. 우리 다른 팀이네요.
도리 순위의 그 도리? 설마?
이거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아! 피해. 삐슝, 삐슝. 삐슝빠슝.
어떻게 하죠? TNT 5개. 이게 뭐야? 이거 서 있으면 돼요?
뚝뚝뚝뚝 때리.
아, 철.
두 개.
철을 받고 있어요. 아, 그럼 이게 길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거 완전 그거네요.
뭐야?
근데 왜 안 만들어져? 이게 마인크래프트랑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아! 야! 왜 길 다 안 만들어?
저는 TNT 폭발, TNT 파티를 아빠 같이, 같은 팀이에요?
TNT 막 생기는 건가?
아빠?
다른 팀입니다.
왜요?
몰라요.
같은 팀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죠? 아, 이렇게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건너갈 수 있는 겁니까? 안 되잖아, 이건. 오, TNT 날라와!
네, 그런 전쟁이야.
이거 어떻게 던져요? 아, 대포가 있네? 대포로 뭘 만들 수 있죠? 대포를 어떻게 만들죠?
몰라. 뭐요? 그 철개로 사야 돼. 오, 풍선이 오고 있대.
어떻게 사는 거야, 이거? 대포로 어떻게 사죠? 얘한테 사나요? 아이템 상점. 아, 대포.
아빠 나한테 와봐요.
1 에메랄드.
아빠 나한테 와봐요.
오, 샀고요.
아빠 나한테 와봐요.
잠깐만. 이거는 대포 설치합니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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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그래서 대포를 여기다가 설치하고요. 어떻게 써? Load TNT. 오! 오, 아빠도 쏩니다.
아빠 에메랄드 팀이에요?
몰라, 여기 에메랄드 계속 나오던데.
아, 에메랄드 팀. 아빠 노란 팀.
자, TNT 다시 벌어 올라면 여기 어떻게 넘어가? 얘들아? 얘들아? 이거 못 나갈 것 같은데? 야, TNT 좀 지워봐, 친구들아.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NT. 로드 TNT.
에이.
호도도도.
TNT가 없어요. 이것도 없고. 얘들아, 다리 좀 지어봐. 갈 수가 없잖아.
호도도도도.
이건 죽어야 되나요? 오, 넘어갔다. TNT 벌어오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 아, 사기당했어.
TNT가 오, 계속 벌어지고요. 오, 에메랄드 구매.
오, 막사, 막사, 막사! 막사라고! 이건 뭐지? 오, 화염공. 막사, 막사! 약간 무서운 사람이 되고 있습니다. TNT 100개입니다. TNT 100개. 거기에 대포 또 있고요.
Oh my god. 저는 18개입니다, 지금. 저는 20개 됐어요.
출발합니다.
저한테 와보세요.
슈퍼 대포 발설감이 또야.
아, 나한테 와. 아! 아, 또 사기! 맨날 사기만 당해, 난.
사기를 왜 당해요?
아니, 맨날 공허에 떨어져요.
아이고.
Fireball 써봐요.
하고, 에임. 여기다가 에임 하시고요. 에임 좀 더 위로 할까?
로드.
위에다가, 오, 씨, 야. 얘들아. 오! 누구야?
퓨어. 저도 공격.
대포를 이렇게 어이없게 부서지나요? 아, 이거 화살이 더 좋은 거야?
붕어빵TV.
호이까 없네.
요거.
아, 혹시 이거를, 아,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따단. 여기 숨을 수 있게 이렇게 자리를 한번 만들어 놓고.
오예. 오, 이사갈 수 있군요.
일단 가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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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NT 풍선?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진짜 못하네. 얘들아, 너희들 왜 이렇게 못하니?
오, 화살.
오, 왔다.
오케이.
지금 왔어. 우리 친구도 화살 쏘는 중. 친구야, 지금 뭐하니? 놀면 뭐야!
헤헤. 놀면 what? What?
야, 쟤네들 나만 공격해. 아니, 같은 팀인데 쟤네들 나 방해해요.
그래?
네. 진짜, 진짜 이상한 애.
이상한 애들이네.
진짜 복수를 한번 해줘야 돼. 진짜 TNT를 100개를 걔한테 다 해갖고 빠바바바바바 해갖고 계속 죽는 거야.
오. 친구 겁나 맞추죠.
친구를 겁나 없앨 거야.
친구 안녕. <laughs>
따. 야, 저리 좀 치워!
명사수.
뚱뚱. 뚱뚱뚱뚱뚱뚱.
명사수.
일단
박명수.
박명수 아저씨. 다이아몬드
친구 막 맞추고요.
오,
친구 떨어지고요.
난 아무것도 안 살 거야. 왜? Why?
Why?
남자는 아무것도 안 사요.
그런 게 있어요.
젠장.
명사수.
뭐?
화살이 없다. 큰일 났다.
한번 나한테 와보세요.
우와. 건너, 건너.
3, 2, 1.
아, 건널 수가 없어, 여기? 갈 수가 없잖아, 이거.
에메랄드가 오, 얻었다! 에메랄드! 예, 신이시여. 나에게 에메랄드를 주십시오.
에메랄드 신?
에메랄드.
애신?
에이미 신?
에이미 이빨?
에이미 그 이빨 괴물이에요. 왠지 알아?
왜요?
이빨이 이상하게 생겨서.
아니요.
일단 요 집을 잠깐 부실게요. <laughs>
오, 갑옷 입었어요. 짜잔.
가죽 갑옷이에요.
가죽 갑옷.
근데 철 갑옷도 돼요.
오, 뭐 막 날라와. 우리 팀 맘.
노, 누비다. 재미없.
화살을 보고 피하는 붕어빵.
저는 8개 모아야 돼요. 그러면 다이아몬드 갑옷 바로 갑니다.
화살 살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얻을까요? 회오리 점프해야 될 텐데.
일단은 건널 수가 없는데요.
신이시여, 나에게 에메랄드를 꽤 주세요.
Oh my god. 아, 여기 누가 만들어놨잖아. 자, 에임
에메랄드를 50개 주십시오.
맞추고, 저거 우리 거야?
뭐야?
에임을 여기다 맞추시고요. TNT load.
삐.
Fire.
일단
Fire.
여기에 한번 부숴보도록.
얘들아, 나 미안하다. 우리를 여기 기지를 부시는 수밖에.
Fire! 뻥뻥!
뭐야?
Oh yeah, 막 맞추고 있죠. 박속이야! 다 썼어요. TNT 모으시고요. 자, 상점에서 일단 TNT를 막 사주시고요. 해적대기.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네요. 블럭 좀 사시고요. 블럭으로 길 좀 만들자. 길이 튼튼해야 막 다닐 수 있지, 친구들이. 그죠? 에메랄드가 참 중요한 그거거든요. 그래서 길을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놔서 에메랄드를 자유롭게 먹고 화살도 쏘고 하는 게 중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 이제 좀 파악이 되는데 친구들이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오케이. 길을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요.
제거하세요.
길 튼튼 데스. 오케이.
데스마스.
데스마스. 그렇습니다.
데스마스크를 줄였습니다.
자, 에메랄드 있네. 자, 더 튼튼하게 땅을.
에메랄드 두 개만 얻으면, 아빠 두 개만 얻으면은 다이아몬드 갑옷 살 수 있어요.
그래요?
네. 오! 에메랄드 한 개 얻었다.
좀 더
아! 무기에 만렙을 찍으면 되구나. 이거 무기가 없어요, 아예. 요거는 무기를 없애야 돼요. 이건 TNT를 그거 해야 돼요.
TNT 풍선?
TNT 풍선이에요, 그냥. 오, 뭐야. 지금 어떻게 살았냐?
오, 한 대 맞았어요. 자, 아빠도 화살 쏩니다, 이제.
자, 이제 얘도 아빠 팀을 이제 없애야죠.
화살 구매하시고요.
여기를 이제 파괴할 시간이야.
올인하고.
에메랄드 100개는 한 털어줬어요.
쏩니다.
오이! 아, 3개. 아, 오, 여기 구멍 뚫린 거 봐. 무기.
안 돼!
무기.
나 왜 못 나가? 아, 이게 뭐야!
자, 오늘은 베드워즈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친구들이랑 팀원 간의 팀워크도 중요하고요. 아빠는 에메랄드를 한 5개라도 얻어와서 무기를 빨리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철개는 계속 나오잖아요. 그럼 요걸로 화살을 사든 하는 겁니다.
네. 네.
블루팀, 성빈이 팀 승리! 두둥탁.
붕어빵TV.
축하해요.
네.
자, 다음번에는 또 다른 모드로 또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럭키블럭!
럭키블럭 한번 해봅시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